네, 김사입니다. 아들하고 같이 아들이 밀었던 콩밭에 왔는데 콩이 이상하게 개수가 적어서 봤더니 콩을 뭐가 잘라 먹었네요. 처음 봅니다, 이런 현상들. 아, 콩이 안 달린 게 아니고 뭐 안 달린 것도 있는데 잘라 먹었어요. 이게 여기도 뭐 이렇게 다 잘라 먹었네요. 뭐가 이런지 모르겠네. 여기 위에도 잘라 먹었어요. 보이시죠? 안 그래도 많이 안 달린 쪽인데 이 밑에 다 잘라 먹었어요. 이야, 이야, 특이하네요. 노린재도 땡기고 한데 뭐 찝을 만큼 찝는 건 좋은데, 아, 뭐가 잘라 먹었습니다. 이거 좀 잘라 먹었어요. 아, 특이하네. 잘 모르겠네요, 뭔지. 하, 참.